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가 최근에 어떤 분을 만나서 그분의 이혼에 대한 고민을 같이 이야기를 나눠보는 시간을 잠시 가졌었어요. 뭐 이혼 사유라든지 이분이 처한 상황이라든지 이런 디테일적인 부분은 아무것도 얘기를 하지 않을 겁니다. 근데 이 이혼을 고민하고 계신 분이랑 이야기를 나눴을 때 내가 어떤 명쾌한 해답을 드리기가 참 되게 어렵더라고요. 이혼을 하라라고 얘기하기도 그렇고 당신이 참고 살아야 된다, 애를 생각해라 라고 얘기하기가 내가 이 부분에 대해서 그 어떤 책임을 질 수가 없기 때문에 어떤 내가 명쾌한 해답을 드리지가 못했어요. 그래서 그분이랑 이야기를 하고 나서 좀 들었던 생각을 좀 정리를 해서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 이혼을 고민하고 있는 사람들은 이거를 누구한테 털어놓지 못해서 굉장히 힘들어요. 정말 이혼을 고민하고 있다라는 것 자체를 누구한테 얘기하기가 너무나도 어렵습니다. 제일 친한 가족들한테 이야기하면은 물론 내 편이겠지만 내가 부모님한테, 친구들한테 그렇게 축하받고 결혼식을 해서 잘 살고 있다고 모두가 믿고 있었는데 거기에 따른 어떤 배신을 하는 느낌도 들 거예요. 그렇다고 친한 친구들, 직장 동료들 누구한테 얘기를 해도 이게 결국에는 자기 얼굴에 누워서 침 뱉기기 때문에 이런 이혼에 대한 상담을 누군가한테 하기가 정말 어려워요. 그래서 속앓이를 하고 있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제가 이혼을 해본 건 아니지만은 그래도 이혼에 대한 제가 가지고 있는 생각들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한 가정을 꾸리면서 100년 서약을 했기 때문에 이 가정은 무조건 지켜나가야 된다. 저는 이런 생각은 없어요. 간단하게 예시를 회사랑 가정을 좀 비교하면서 이야기를 해볼 건데, 회사에서 내가 아침 9시부터 저녁 6시까지 너무나도 보기 싫은 사람이 있어. 근데 그 사람이랑 같이 일하는 것도 너무 짜증나잖아. 근데 같이 살아가는 배우자가 나랑 이제 퇴근 후에 무조건 같이 있고 집에도 같이 있고 거의 24시간 붙어 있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잖아요. 집사람이라는 사람은. 회사에서 보기 싫은 사람은 그래도 남이잖아. 어느 정도 가드라인을 정해놓고 그 이상을 넘지는 않습니다. 근데 같이 살아가는 배우자는 그 가드라인을 너무나도 쉽게 넘을 경우가 많아요. 만약에 이혼을 하게 된다면은 이 세 가지를 꼭 준비를 하고 이혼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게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는 내가 경제적으로 독립을 할 수 있는가를 먼저 파악을 해야 됩니다. 기본적으로는 남자가 수입을 벌어오고 그 다음에 여자는 뭐 집안일을 하거나 이런 옛날 시대의 사람들도 있지만은 지금은 맞벌이를 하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근데 내가 좀 느꼈을 때 이게 둘이서 맞벌이를 하던 사람들은 그 맞벌이를 하던 생활이 수준이 있을 거고, 혼자서 버는 사람은 혼자 버는 사람의 그 수준이 있는데, 이게 둘이서 예를 들어 500, 500 벌어서 1000씩 쓰던 사람이 갑자기 500 내면은 이게 굉장히 힘들단 말이야. 그래도 내가 방금 예시를 500, 500이라고 좀 잘못 든 것 같은데, 예를 들어서 한 달에 뭐 200, 300을 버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이 남자였고 여자랑 이혼을 하게 되면은 양육비를 그렇게 생각보다 많이 받지도 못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뭐 생활 수준은 조금 더 떨어질지언정 내가 경제적으로 독립을 할 수 있는가, 이 부분에 대해서 가장 먼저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두 번째로는 정신적인 독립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정신적인 독립이 무슨 말이냐면은 이게 이혼을 하고 나서도 과거에 연연하지 않는 정신적인 독립입니다. 뭐 바람을 폈을 수도 있고 도박을 할 수도 있고 뭐 온갖 범죄, 폭력, 뭐 되게 많은 경우의 수가 있겠죠. 근데 이혼을 하게 되면은 그때부터 완전 철저하게 남이거든요. 남. 부부니까 서로 욕하고 싸울 수 있는 거지 이혼을 하게 되면 완전 남이잖아요. 근데 이혼을 하고 나서 아, 내 전 남편이 씹새끼였네, 전 부인이 완전 미친년이었네, 이런 이야기를 한다는 거는 자기가 가지고 있는 내면의 화가 완전히 풀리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물론 그게 쉽게 풀어지진 않겠지. 부부 사이에서 이 문제가 해결이 되고 자신이 가지고 있던 화가 풀리고 용서가 되고 그렇게 재결합을 하면 가장 좋겠지만은 이혼을 했고 이제 완전히 남남으로 나눠져 있는 상태에서 계속 악감정만 가지고 있으면 자기 자신이 살아가기가 너무나도 힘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자녀가 나를 이해해 줄 수 있는가, 이 부분에 대해서 가장 깊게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이거를 첫 번째로 넣을까 고민을 많이 할 정도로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포인트이기도 한데, 사람들이 이혼을 안 하는 이유가 거의 대부분 내 새끼 때문이죠. 단순하게 이혼을 했다고 해서 이제 세상이 많이 변했기 때문에 자식을 버렸다라는 표현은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주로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게 책임감 없이 그렇게 자녀를 버리고 도망갈 수 있겠느냐라는 이야기를 하는데, 어떻게 보면 책임감이라는 그 귀책 사유가 따라오는 거라고도 생각이 들지만 부모 입장에서 가장 걱정되는 거는 이런 거겠죠. 어디 가서 내 자녀가 저 집 아이는 이혼가정 아이래 라는 손가락질을 받지 않을까. 애들이 아빠나 엄마의 역할이 필요할 때 그 역할을 해줄 누군가가 비었기 때문에 아이가 삐뚤어지지 않을까. 이런 고민 때문에 대부분 이혼을 안 하고 산단 말이야. 근데도 이혼을 하게 된다면은 이 자녀가 지금 내가 처한 상황을 이해해 줄 수 있는가 없는가를 파악하는 게 가장 급선무인 것 같습니다. 이야기를 다시 정리를 해보자면은 첫 번째로는 내가 경제적인 독립을 할 수 있는가, 두 번째로는 내가 정신적으로 독립을 할 수 있는가, 그리고 세 번째로는 내 자녀가 있는 경우에 그 자녀가 우리 엄마 아빠가 가지고 있는 처한 상황, 그리고 같이 할 수 없음에 대해서 이거를 이해를 해줄 수 있는가, 이 세 가지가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아닐까 생각이 드네요. 저에게 이 이혼 고민을 말씀해 주신 분도 이 영상을 아마 보실 겁니다. 그분께 부탁드리는 건데 댓글 달지 말아주세요. 특정화되는 거 별로 원치 않습니다. 처음에 이 이혼 고민을 들었을 때 제가 감히 이 이혼이라는 주제에 대해서 이 사람이랑 얘기를 할 수 있는 자격이 있는가에 대해서 좀 생각을 했었어요. 그리고 한편으로는 이런 고민을 저에게 털어놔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때 고민을 나눌 때 제가 명쾌한 해답을 드릴지도 못했고, 물론 지금 이 영상에서도 명쾌한 해답을 드리진 못하지만 모든 내용을 좀 정리를 해서 제 생각은 이렇다라는 거를 영상으로 남겨드립니다. 그분께서 가장 행복한 길을 스스로 선택을 하셨으면 좋겠고, 만약에 이혼이라는 선택이나 결심을 하게 되신다면은 제가 말씀드린 세 가지를 꼭 잘 준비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다소 좀 무거운 내용이었지만은 제가 영상을 찍으면서도 여러 가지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구독해달라는 얘기는 안 할게요. <laughs> 감사합니다.